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삼성sdi 금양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삼성sdi 금양 공통점이 있다면은 어, 최근에 거래대금이 <coughs> 사천억 이상 터졌습니다. 평균적으로 <coughs> 거래대금이 삼, 사천억 이상 터지는 종목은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삼성sdi 같은 경우는 이때 거래대금 사천오백억이 터지면서 시월 이십일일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시월 이십사일에 먼저 추천을 드렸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그때 당시에 어, 추천을 드리면서 어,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삼화알미늄도 추천드릴 계획이니 여러분들 삼화알미늄, 뭐 나인테크 이런 거 좀 유심히 보셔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유튜브에서도 <coughs> 추천을 드렸죠. 삼화알미늄 이 봉 이후에 이, 이 라인에서 눌림목에 접근하시면 수익이 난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나인테크 어, 삼천이백칠십 원과 삼화알미늄 시월 이십육일이죠. 삼화알미늄 이만 오천구백 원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만 오천구백 원이요. 그쵸? 이러면서 이렇게 오늘 상승 나오는데 수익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 지오엘리먼트도 한번 접근해 보셔라 했죠. 이만 삼천 원과 이만 삼천오백 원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요. 접근하신 분들 오늘 약수익으로 시작하실 텐데요. 어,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도를 신호를 드렸고 여기서 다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려서 오늘 오른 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하락이 나온다면 <coughs> 추가로 더 사-, 매수할 계획이고요. 여러분들 어, 최근에 유튜브 추천주들이 꾸준히 어, 상승이 나온 걸 보셨을 거예요. 오늘도 유튜브 추천주 한 종목 드릴 건데요. 삼진 엘앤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삼진 엘앤디 같은 패턴은 지금 원래는 이런 패턴은 이천칠백오십 원 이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천, 지금 시장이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이천칠백팔십 원, 이천칠백오십 원, 이천칠백 원 이런 라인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 매수가가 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이런 것들은 제가 혼, 어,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리는 거고요. 어, 만약에 추천주로 혼자서 수익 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시월 이십일일에 원익 피엔이, 포스코엠텍, 에이디테크놀로지, 에프에스엔 이런 것들 다 급등이 나왔고요. 음, 어, 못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올, 이번 달 한 달 동안 천백만 원 벌었다 이런 분들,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으니 오늘 하루도 이십만 원, 그쵸? 십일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 혼자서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십만 원. 삼진엘엔디 오늘 들어가서 단타로 수익 내고 가셨죠. 한컴라이프케어, 한컴라이프케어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시월 이십팔일에 한컴라이프케어 오천육백이십 원, 오천오백 원 이런 라인에 추천드렸는데 오늘, 어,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 추천드리자마자 이십, 이십팔일 금요일에 추천드리자마자 오천팔백 원까지 매수가 도달해, 어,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을 냈고요. 특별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십팔만, 어, 사천 원 라인에서 이십육일에 추천드렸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십육만 팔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게 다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십육만 팔천 원 매수가 오자마자 바로 십칠만 육천 원까지 갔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십오일에 이십육일에 이제 이십오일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이십육일에 추천드려서 바로 상승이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천백만 원 못 버셨다 하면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덕산테코피아 십만 원 수익 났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계시죠. 에이치엘만도 이십만 원, 한컴라이프케어, 와이티엠 천백만 원. 여기서 보시면 거의 꾸준히 손실 나는 날도 있지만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어, 삼십 일에 오십오만 원, 백이십 일에 구십구만 원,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유료 얘기를 많이 해드려서 죄송합니다만 현실적으로는 VIP 가입을 하시는 게 맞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신규로 삼성전자, 현대로템, 네이버, 아바코, 어, 한국항공우주 이런 것들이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이런 게 왜 매수세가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잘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오늘 아바코 같은 경우는 어, 하나투자증권에서 스몰 캡 리포트가 나오고 이차전지 장비업체로 변모 중이다 이런 리포트가 나왔는데 빠르게 확대되는 이차전지 장비 수주다. 최근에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에서 피엔티 같은 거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음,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 어, 미리 공부를 하고 빨리빨리 해서 전달받으면서 공부를 하고 어, 신규로 매수가를 어디서 잡는다 이런 거를 미리 계획해서 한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면은 이런 것들을 아무래도 한 박자 늦고 이미 다 오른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십일월에 로드웨이 어, 협상이 진행 중이며 우선 협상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십, 오는 십이월에 우선 협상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 어, 하이투자증권과 <clears throat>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십일월 또는 십이월에 어떤 어, 뉴스가 땅 터지면서 삼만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는 어떤 차트 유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알지 못한다면 저희 빅데이터 클럽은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벌 동안 여러분들은 어, 혼자서 하기 때문에 주식으로 어, 돈을 못 벌고 또 혼자서 하기 때문에 많은 것, 많은 종목에 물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빅데이터 클럽에 삼십 일에 오십오만 원, 백이십 일에 구십구만 원 이 유료 가입을 하실 분들만 어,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일로 저처럼 직접적으로 장사꾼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게 좋겠고요. 저희 회원분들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공부를 하면서 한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성과를 꾸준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다시 한번 반복드리는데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십일월, 십이월에 우선협상자 노르웨이 대상이 될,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어, 스윙 형태로 이렇게 어, 여기를 돌파하고 간다면은 시원, 시원하게 또 한 발짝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리스크라 하면은 이 주식은 이제 디펜스, 그러니까 이제 방산사업 분야가 아무래도 어, 전체 매출에서 삼십 퍼센트 비중뿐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어, 리스크일 수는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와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는 저는 빅데이터 클럽에서 이미 시월 이십육일에 시월 이십일에 이미 칠만 오천 원과 칠만 삼천 원에 이, 삼 차 매수를 드렸습니다. 이때예요. 그러니까 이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사자마자 이렇게, 그쵸? 어, 대략적으로 이제 칠만 오천 원에서 계산만 해도 목표가 기준으로는 한 지금 십이 퍼센트 내까지 상승을 한번 어, 맛본 형태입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면은 이런 것들이 어렵다는 거예요. 아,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금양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어제 금양 같은 경우는 금요일 영상에서 보통은 거래대금이 사천구백억이 터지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은 어, 카카오를 예를 들, 들어드리면서 어, 이때 이, 이, 이때 형태와 좀 비슷할 수 있으니 며칠 더 갈 수는 있다 얘기를 드려왔습니다. 어, 제 얘기대로 됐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 회원분들을 여기서 샀다, 두 번째로는 칠십일만 원 지지를 할 것이다 했는데 이날 칠십일만 원 지지를 했고요. 두, 이제 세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보통은 이런 형태로 내린다면은 육십구만 원과 육십팔만 원, 칠십만 원을 깨지면서 지지점을 다시 찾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목표, 목표가까지는 좀 기대치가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사, 상승은 하겠지만 조금 확률이 좋지 못하니까 어, 이거 신규로 접근하실 분들은 눌림목이 생기면 접근하시고, 새롭게 이제 네이버라든지 삼성전자, 뭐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이런 것들이 매수가 들어오는 점, 이런 걸 인지하신 다음에 어, 그런 대형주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참고하셔서 음, 중소형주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삼진엘엔디 신규로 시월 삼십일에 제가 유튜브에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으로서 이제 신규로 추가로 더 사실 분들 이만 이천 원 라인 사시고, 여기서 사신 분들은 여기 사시고, 어, 물량이 없으시다 하시면 당연히 이만 삼천 원 밑에서는 신규로 접근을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이, 이 종목은 과거에 제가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여기서 이십육 일에 추천을 드려가지고 드리자마자 바로 수익이 난 종목입니다. 급등을 했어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분명히 이십오 일 영상에서 유튜브 회원분들에게 똑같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으로서 이십육 일에 이만 사천백 원 일 차 매수를 했는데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십육 일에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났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막 그렇죠? 매, 거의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지오엘리먼트 여기서 보시면 막 어, 그쵸? 사십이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팔월부터 지금까지 큰 수익입니다. 팔월부터 이천만 원 버셨다네요. 어, 팔월부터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만 저희 회원분들 삼 개월 동안 해서 이천만 원 버셨고요. 그쵸? 그리고 이 주 만에 육 개월 리딩비 다 벌었습니다. 장 끝나고 해주시는 방송 꾸준히 챙겨보고 있습니다. 수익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 남겨주세요. 저 같은 개미에게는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밍강 재연장했어요. 항상 감사드린 마음뿐입니다. 선비님 감기 쾌차하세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코로나 <clears throat> 이후에 폐가 원래 안 좋았는데 그, 그게 이제 천식, 천식기가 좀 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강남선비가 이걸 언제까지 얼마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건강 때문에라도 <clears throat> 뭐 오래 해봤자 뭐 오 년 십 년인데 여러분들이 어, 지금 기회를 놓치신다면은 어, 나중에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나는 빅데이터 클럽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어, 공통점이 하나 있는 게 어, 돈을 잃어도 계속 혼자서 계속 한다는 거죠. 마치 어, 술 담배를 하는 사람이 건강을 해치는데도 불구하고 술 담배를 계속 하는 것처럼 어, 술 담배로서 물론 이제 도 그게 <coughs> 어, 자기 인생에 굉장히 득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 어, 사는 경우도 그건 맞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어, 그게 도움이 안 되는 분들은 과감하게 술 담배를 끊어야 되는 겁니다. 그쵸? 그쵸? 그게 맞는 거겠죠? 그 자기한테도 도움 안 되고 가족한테도 도움이 안 된다면은 과감하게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손실이라는 거는 과감하게 끊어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면. 근데 여러분들이 어, 그 혼자서 주식하는 그 습관을 끊어내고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이렇게 같이 해낸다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어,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삼진엘엔디 어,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닙니다만 어, 중소형주로서 바닥권에서 반등을 주고 있으니 어, 참고하셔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도 그렇지만 유튜브에서 여태까지 이백육십 종목 이상 추천드려서 이십육 종목 빼고 수익이 났습니다. 어, 꾸준히 추천주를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오늘은 음, 저희 회원분들이 오늘도 수익을 많이 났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